지난 삼 화 방송이 끝난 후 시청자 게시판과 커뮤니티가 그야말로 발칵 뒤집혔습니다. 우리가 믿고 응원했던, 그리고 당연히 우승권이라 생각했던 가수들이 줄줄이 탈락이라는 벼랑 끝으로 내몰렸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누가 못했다의 차원이 아닙니다. 이것은 인기와 실력을 겸비한 거물급 현역들이 대거 방출 위기에 처한 그야말로 대참사에 가까운 상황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다가올 사화의 전개를 예측해보고 제작진이 숨겨둔 의도와 논란의 중심에 선 무대들을 아주 현미경처럼 세밀하게 들여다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놓치셨을지도 모르는 디테일한 부분까지 꽉 채워서 준비했으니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솔직히 지난 방송 보시면서 눈을 의심하지 않으셨습니까? 탈락 후보 명단에 적힌 이름들. 다시 봐도 정말 믿기지 않는 라인업입니다. 퍼포먼스의 여왕 장하온 씨, 감성장인 정미애 씨가 호명되었을 때만 해도 설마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곰탕 보이스 홍자 씨, 상큼한 매력의 진솔 씨, 그리고 트로트 다람쥐 강혜연 씨까지 포함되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충격적인 일이냐면 데이터를 보면 더욱 명확해집니다. 현재 대국민 응원 투표와 문자 투표에서 압도적인 일 위를 달리고 있는 강혜연 씨가 탈락 위기입니다. 이 위를 기록 중인 강력한 팬덤의 소유자 홍자 씨도 마찬가지입니다. 심지어 오 위 김태현 양과 십 위 정미애 씨까지 소위 말하는 티오피 텐 안의 인기 가수들이 대거 탈락자 대기실에 앉아있는 형국입니다. 무려 사 명의 최상위권 인기 멤버가 생존을 걱정해야 하는 이 아이러니한 상황. 제작진은 과연 이들을 진짜로 집으로 돌려보낼까요? 아니면 이 위기를 통해 팬덤의 결집력을 더욱 강화하려는 고도의 계산이 깔린 것일까요? 지난 삼 화가 우리에게 던진 충격은 단순한 순위 변동 그 이상이었습니다. 자, 이제 냉정하게 계산기를 두드려 볼 시간입니다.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시지만 저는 조심스럽게 대규모 구제를 예측해봅니다. 사 화에서는 총 칠 팀, 십사 명의 가수가 데스매치를 벌입니다. 지난주 발생한 탈락 후보 육 명에 이번 주 패배자 칠 명을 더하면 무려 십삼 명이나 되는 탈락 후보군이 형성됩니다. 보통 이런 오디션의 다음 라운드인 본선 진출자는 이십 명 내외로 구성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렇다면 산술적으로 봤을 때 십삼 명의 탈락 후보 중 약 육 명 정도만 진짜로 탈락하고 나머지 칠 명 이상은 추가 합격으로 구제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아주 중요한 변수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건강상의 이유로 하차한 것으로 추정되는 수빙수 씨의 빈자리입니다. 강혜연 씨를 이기고 본선 티켓을 따냈던 수빙수 씨의 자리가 공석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누군가는 반드시 그 자리를 채워야 합니다. 방송 예고편에서는 국민 판정단의 선택으로 단 한 명만 살아난다라고 아주 비장하게 홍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방송국 놈들의 예고편 낚시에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팀 미션을 비롯한 향후 일정을 고려할 때 단 한 명만 구제해서는 프로그램 진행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아마도 방송 말미나 자막 처리를 통해 결원 발생으로 인한 추가 합격자 선발이라는 명목으로 생각보다 많은 인원을 구제할 것입니다. 즉, 지금의 이 공포 분위기는 시청률을 견인하기 위한 연출일 확률이 높다는 것이 제 분석입니다. 지난주 방송 직후 가장 뜨거운 감자는 단연 패자 목걸이였습니다. 김태연 양을 비롯해 패배한 가수들의 목에 걸린 그 투박한 목걸이를 보며 너무하다, 인격 모독이다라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특히 김태연, 빈예서, 이수연 양 같은 어린 학생들에게까지 그런 낙인을 찍어야 했는지에 대해 공분이 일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논란을 조금 다른 각도, 즉 예능적 장치의 관점에서 해석해보고 싶습니다. 물론 인간적으로는 잔인해 보입니다. 가수들에게는 평생 남을 굴욕적인 기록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이 목걸이는 패자들에게 바닥을 찍고 다시 올라간다는 가장 강력한 서사를 부여해줍니다. 시청자들은 승승장구하는 사람보다 굴욕을 맛보고 처절하게 기어 올라가서 결국 승리하는 언더독의 스토리에 더 열광합니다. 제작진은 아마도 이 목걸이가 주는 시각적 충격을 통해 가수들의 눈빛이 달라지고 독기가 서리는 그 순간을 포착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저 목걸이를 기필코 벗어던지겠다는 그 절실함. 그것이 바로 서바이벌 예능이 시청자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카타르시스이기 때문입니다. 비록 방식은 거칠었지만 결과적으로 이 장치는 가수들을 각성시키고 팬들을 결집시키는 기폭제가 될 것입니다. 진솔 씨의 무대와 심사위원 김다연 양의 관계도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친자매 사이인 두 사람이 심사위원과 참가자로 만났습니다. 당연히 팔은 안으로 굽는다, 공정하지 못하다라는 지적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심사위원 개별 점수가 공개되지 않아 의혹은 증폭되었습니다. 일각에서는 김다현 양을 해당 심사에서 배제했어야 했다고 주장합니다. 매우 타당한 지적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이 상황이 김다현 양에게는 더 큰 고통이자 족쇄였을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점수 하나가 언니의 운명을 가를 수 있다는 압박감. 그리고 혹여나 특혜 시비가 일까봐 오히려 더 냉정하게 평가해야 한다는 강박관념이 작용했을 것입니다. 문제의 핵심은 심사위원 한 명이 가진 권한이 너무 비대하다는 점입니다. 국민 판정단 일 명이 일 점이나 이 점의 영향력을 가질 때 마스터 한 명은 무려 백 점을 행사합니다. 이는 심사위원 한 명의 마음먹기에 따라 수십 명의 국민 판정단 의견이 무용지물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정미애 씨처럼 암투병을 이겨내고 혼신의 힘을 다해 나온 가수들의 운명이 소수 심사위원의 취향에 의해 너무 쉽게 결정되는 구조는 반드시 재고되어야 합니다. 제작진은 투명한 점수 공개를 통해 잡음을 없애고 납득할 수 있는 결과를 보여줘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번 사화의 하이라이트. 차지연 씨의 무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선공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반응이 극명하게 갈리고 있습니다. 나 차지연이야 라는 포효와 함께 시작된 그녀의 무대는 노래라기보다는 한편의 뮤지컬 독백 같았습니다. 일부 시청자들은 무섭다. 트로트 방송에서 왜 연기를 하냐. 오버가 심하다라며 거부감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차지연 씨의 이런 과감한 시도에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현역가왕은 단순히 노래 잘하는 사람을 뽑는 자리가 아닙니다. 기존의 트로트판을 뒤흔들고 새로운 스타를 발굴하는 쇼입니다. 천편일률적인 꺾기와 간드러짐만 있는 무대는 식상합니다. 차지연 씨는 자신의 장기인 연기력과 압도적인 성량을 트로트에 접목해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차지연 장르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녀의 절규는 단순한 고함이 아니라 노래 속에 담긴 한을 시각화하는 고도의 예술적 표현입니다. 제작진이 굳이 호불호가 갈릴 것을 알면서도 이 영상을 선공개한 이유는 명확합니다. 이것 봐라. 우리는 차원이 다르다라는 자신감의 표현이자 노이즈 마케팅을 통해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려는 전략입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초반에 낯설음이 지나가고 노래가 절정에 달할 때 우리 모두는 그녀의 에너지에 압도될 것입니다. 이번 주 방송은 차지연 씨 외에도 볼거리가 풍성합니다. 주목해야 할 세 명의 여인이 있습니다. 첫째, 원조 요정 간미연 씨입니다. 가녀린 걸그룹 이미지를 벗어던지고 백팔십 도 다른 파격 변신을 예고했습니다.
둘째, 천상의 목소리 배다해 씨입니다. 클래식 무대에서 다져온 우아함을 잠시 내려놓고 트로트 판에서 살아남기 위해 독기를 품었습니다. 셋째, 그리고 여전히 논란과 화제의 중심에 있는 차지연 씨입니다. 언론 보도자료에서도 이 세 사람을 집중 조명하고 있는 만큼 이들이 보여줄 반전 드라마가 사화의 핵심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트로트 신동 이수연 양, 트롯바비 홍지윤 씨, 김우영 씨 등 실력파들의 무대도 놓칠 수 없습니다. 과연 누가 심사위원의 마음을 훔치고 누가 시청자의 눈물을 훔칠까요? 결국 현역가왕은 잔혹동화입니다. 누군가는 떨어져야 하고 누군가는 그 눈물을 밟고 올라서야 합니다. 내가 응원하는 가수가 탈락의 고배를 마시는 가슴 아픈 장면을 목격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치열한 경쟁 속에서 피어나는 가수들의 열정과 땀방울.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이 프로그램에 열광하는 진짜 이유일 것입니다. 오늘 밤 펼쳐질 드라마에는 각본이 없습니다. 여러분은 누구의 생존을 간절히 원하시나요? 그리고 과연 누가 최고의 반전을 선사하며 사화의 주인공이 될까요? 떨리는 마음으로 본 방송을 기다리며 오늘 분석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방송이 끝난 후 더욱 뜨겁고 날카로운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